비둘기
비둘기가 왜?
무서워. 나만 쫓아다닌다고.
내 쫓아낼게.
저기 서있어. 나만 눈을 쳐다봐.
내가 쫓아낼게 다?
나한테 날아오면 어떡해.
내가 잡을게.
응.
다 날라갔지?
응.
무서웠어?
쫓아오는데 날개가 너무 커. 저기 날개 잘못하면 다친대.
비둘기가 그렇게 커?
응.
사람을 가둘 수가 있어?
응. 그게 아예 그렇게 되기로 했대, 이제.
아예 그렇게 <laughs> 얘기를 했어?
응. 이제는 집 안까지 들어오니까 밥 먹으러 가고 있는데 자기가 먼저 가서 문 덜 닫았는데 들어왔잖아.
응. 아무것도 없지 지금은?
응. 어, 무서워.
쟤 겁쟁이네?
아니,
이 비둘기 무서워해.
나 이거 너무 꺼져. 거기 벌써 일곱 명 잡혀갔대.
자기 내가 지켜줄게. 걱정하지 마.
음.